그러니까 이게 기존 나노 바나나에 여러분들 추론 개념이 생긴 거예요. 추론. 추론이 더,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어떤 이미지를 이렇게 요청을 하면은 과거 그 옛날 나노바나나 버전보다 훨씬 더 얘가 사고를 해가지고 결과물을 만들어줘요. 요거부터 보시면은 이 멍멍이가 있잖아요. 예, wet이죠. 예, 코기. 코기의 요 사진을 여러분들 카메라의 view를 바꿔서 우리가 어안 렌즈로 변경해 달라고 했더니 요렇게 나오는 거예요, 선생님들. 360도처럼 선생님들. 요런 게 전에는 좀 힘들었어요. 그리고 요 모델도 여러분들 요렇게 구도를 바꾸면서, 그러니까 단순히 포즈 바꾸는 건 잘 됐는데 구도랑 포즈까지 바꾸면서 되는 게 힘들었거든요. 선생님들 요렇게 지금 이게 뭐죠 지금? 뭐 아이슬란드 같은 데잖아요. 근데 완전 밤으로 날씨 바꾸고 오로라까지 나오게 한 거예요. 텍스처라고 해요. 보통 우리가 텍스처. 그 질이라고 하죠. 이렇게 촉감을 우리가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해파리 촉감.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면은 이거 말도 안 되죠, 지금 선생님들. 예, 우육면 같은 경우인데 우육면 질감으로도 만들어주고. 그러니까 전에는 이런 건 조금 힘들었어요. 되더라도 완성도가 떨어졌는데 이런 것까지 얘가 얘를 요거를 여러분들 유리잖아요, 자동차에. 이걸 계란으로 이렇게 입히고 고기로 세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런 것까지 여러분, 전에는 그냥 엎었다고 보면은 이제 요런 것까지 추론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꽃, 선인장, 그 다음에 꿀, 납, 저기 밀랍, 그 다음에 요거는 요렇게 뭐라고 그러지? 요거 이렇게 오일 램프라고 하던데, 예, 그런 거. 그 다음에 예, 요거 투구벌레죠. 예, 닭. 나 이거 좀 징그럽더라고. 닭이죠. 예, 닭벼슬하고. 마지막 게 제일 충격적이에요.